안녕하세요, 모소입니다. 오늘은 하네뮬레 스케치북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300g의 코튼 종이로 10장이 들어있어요. 중목 종이에요. 앞장은 이렇게 커버가 되어 있어요. 내면이 모두 붙어있는 패드 형식이죠. 뜨는 부분이 있는데요. 거기로 겉장을 뜯어내면 돼요. 종이 느낌은 적당한 요철이 있고요. 제가 써본 종이 중에는 아르씨 종이랑 비슷한 표면 질감이에요. 장미를 그려볼게요. 제가 요즘에 산책을 자주 하는데 산책하다 찍은 장미예요. 흐린 선으로 대략의 형태를 그려주고 깔끔하게 한 선으로 정리하며 스케치 해주었어요. 핑크색을 아주 연하게 먼저 칠해주세요. 물을 많이 섞어서 꽃을 적시듯 칠해주세요. 넓은 면적을 칠할 땐 붓을 눕혀서 칠해주시고요. 윤곽은 붓끝으로 깔끔하게 그리세요. 가운데 부분만 조금 진하게 번지게 해놓고 말려주세요. 완전히 마른 뒤에 가운데부터 묘사하면서 그려주었어요. 꽃잎 한 장씩 물칠하고 번지기를 반복하면서 묘사를 해주었어요. 종이 질감이 너무 좋고요. 번짐이 좋습니다. 하네뮬레 스케치북의 금액대는 비싼 편이고요. 가장 비싼 아르쉬지와 비교했을 때 가격 차이가 별로 나지 않습니다. 아르쉬지가 확실히 좋은 종이인 것은 맞지만 초보자가 사용하기에 적응이 필요한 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르쉬지는 sizing 처리가 잘 되어 있는 종이라서 번짐과 그라데이션 위주의 그림에 적합한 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이 점이 초보자가 처음에 적응이 어려운 이유거든요. 아르시지가 조금 어렵게 느껴지셨다면 저는 하네뮬레 컬렉션 수채화 패드 적극 추천드려요. 칠한 색이 그대로 표현이 되고 번짐이 아주 자연스럽게 되는 종이에요. 수채화를 어려워하시는 분들 중에 종이만 바꿔도 고민이 크게 해결되는 경우를 봤거든요. 많은 분들이 수채화 시작하면서 걱정하시는 이유가 어릴 때 수채화를 그리면서 종이가 벗겨진 경험 때문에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고민을 이야기하시면 저는 바로 이렇게 대답해드려요. 종이를 바꾸시면 돼요. 처음에는 조금 도톰한 수채화 전용지로 바꿔보시고요. 추천드리는 종이는 캔션 몽발 또는 두성 아트프린스 스케치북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튼지로 바꾸시게 되는데요. 그럴 때 이 종이를 추천드립니다. 금액대는 비싼 라인에 속하지만 사용해보면 굉장히 만족하실 수 있는 종이인 것 같아요. 수채화에서 종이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 아시겠죠? 종이는 브랜드별로 거칠기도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지금 사용하는 종이는 중목인데요. 세목, 중목, 황목에 따라서 거칠기가 다르고요. 세목은 표면이 매끄럽고 황목은 거칠어요. 중목은 그 중간입니다. 하네뮬레 중목 종이는 다른 중목 종이 중에서도 무난한 거칠기를 가지고 있어서 섬세한 작업도 얼마든지 가능해요. 엄청 예쁘게 번지죠? 수채 종이는 형태가 링으로 된 스케치북 형식이 있고 한쪽만 붙어있는 패드 또는 이렇게 내면이 붙어있는 패드도 있어요. 아예 낱장으로 되어 있는 종이도 있죠. 스케치북 형식으로 된 종이는 그림을 기록으로 남겨두고 저장하기 편해요. 앞장부터 보통 그리기 때문에 그림이 느는 과정도 볼 수 있고 기록과 저장용으로 좋습니다.
그림을 스캔하거나 액자에 걸어둘 때 조금 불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작품용으로는 패드 형식이나 낱장이 좋고요. 수채화 작업을 하다 보면 종이가 물을 먹으면서 우글거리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네 면을 판에 고정해야 되는데요. 내면이 붙어있는 형식의 이런 패드라면 따로 고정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합니다. 내면이 고정되어 있다면 그림 그리는 동안 종이가 물을 먹으면서 조금씩 늘어나기 때문에 조금씩 울 거예요. 그림이 완전히 건조가 되면 원래대로 평평하게 펴지기 때문에 완전히 말린 다음 떼어내주세요. 그런 점에서 하네뮬레 스케치북은 참 편하게 만들어졌어요. 마음에 딱 드는 종이 발견해서 너무 좋네요. 종이라는 것이 취향도 많이 타기는 하거든요. 그림 그리는 스타일이나 기법에 따라서도 각자 맞는 종이가 다르긴 하더라고요. 부지런히 그려보시고 종이도 다양한 걸 써보세요. 그 중에 자기와 꼭 맞는 종이가 발견될 거예요. 잎과 줄기 등은 초록색뿐만 아니라 다양한 색을 섞어가며 채색해보세요. 오늘 하네뮬레 컬렉션 수채 패드 리뷰하면서 수채화 종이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